안녕하세요.
내 친구 중거리.
예.
그지?
<laughs> 오래간만입니다.
어, 그래.
인사 만났네.
그 다음에 저기 우리 동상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저
아, 안녕하십니까.
서, 서 기다림.
기다리. 기다림. 기다림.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아, 그다음에 아, 오늘 동상, 우리 만난 동상.
안녕하세요.
이름이 자기 소개.
안녕하세요. 바람의 아들.
아, 아 이게
오십삼 킬로그램.
이게 조선 그 연, 연길 머시기 고기 뭐 볶음인데 이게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肚皮肉怎么说？
고기는 여기 한국 거예요.
这个菜的叫什么名字？告诉他。来，你这样肯定哎，
저기 이거 향이 이게 무슨 향이지?
고춧가루. 음료수.
야이씨, 고춧가루가 아니고 아니 그거 말고
후추, 후추. 환타나 아무거나 줘요.
그 찐, 진한 비슷한 그 향이 예, 예. 그거, 그거 나오네. 그리고 야, 이거 맛있게 생긴 이건 뭐야?
두부.
그 두부로 만든
두부 튀김.
응?
건두부.
건, 건두부 아니야.
튀김? 건두부 아니야.
그 유부, 유부, 두부, 유부.
너 조선족 아니지?
유부.
실토해. 너 조선족 아니지?
유부. 류도부. 류도부.
유부?
네, 류, 류도부.
자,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이게 야들야들한 게 아주 뭐 맛이 그냥 좋아 보입니다, 아주.
어, 기름이 푸짐하다.
음.
기름 좀 많이 들어가지.
콩기름이고요.
네, 중국 차는 원래 기름 많이 들어가.
음.
그래서 마늘 먹.
두부를
아,
기름에 튀긴 거. 근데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짤깃짤깃해요. 맛있네.
좋은 안주에는 술이 없으면 안 됩니다.
아.
<laughs> 그리고 안주는 여기에 빨간 거 묻혀서 예, 여자 입술을 키스하는 생각하면서 <laughs> 예.
아. 어. 음. 음. 그렇지. 아, 네가 먹을 줄 안다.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이야. 그러면 잠깐만.
콜라님.
아니, 내 친구 자 중거리 자가 뭐, 뭐 술을 이렇게 먹는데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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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봐라. 어떻게 이렇게 해갖고.
친구야, 아직 멀었어.
아, 아, 알았어.
<laughs> 요렇게 여기서 한번 요렇게 가야 돼.
많이 배우마.
他照照他自己的
같이 따라가 따라가고 같이 배우고 같이 하는 게 친구요.
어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응. 아유, 그나저나 맛있다.
술 술
안주가. 응?
아이고 뭐.
술，这这这没去되는데。
이거는 이거는 후춧가루하고는 스산시향.
응.
음，蚕蛹是吧？
예.
이거 뭐야, 이거?
干煸蚕蛹。
야, 우리
번득이 엄마.
왜?
우리 진호 고추만 하네.
아니, 이거, 이게, 아, 이게 번데기, 굼벵이.
번득이 증조.
곱등이.
와.
저거야.
이거 굼벵이가 이렇게 큽니다.
누, 누에 누에.
굼벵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맞아요.
누에고치. 와.
한국에 누에가 있어요? 누에 없지.
있지.
그렇죠.
있지.
콩나무 먹고
그렇지.
한국에서 누에라고 하는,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음.
음.
弄些 椒，
실도 꽂고.
예, 예.
嗯，
번데기 중에 왕번데기.
맞아.
왕번데기 맛. 아우, 너무 구수하다.
뭐
那酒要了
맛있어.
좋네.
没？
근데 이거 뭐 고추가 서거든요.
酒要了没？
<laughs>
그러니까 남자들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이거 먹으면 어떻다고?
고추가 서고 육십 살 여자들 드시면 하오 생리가 생깁니다.
어. 어. 그거 진짜야?
네, 동의보감에 나왔습니다.
너 사기치는 거 아니야? <laughs> 많이 먹어야지.
어, 그렇구나.
음, 맛있어요.
뭐 자꾸만 술을 까 여기도 있는데 아 두 개 가져. <laughs> 어우, 땀이 나왔다.
어, 그래요. 아유, 안주 나오시니까
우와, 이거 내가 좋아하는 소양입니다.
소똥집.
소, 깐양,
소양.
내 혼자 안 먹었어.
嗯，
깐양. 와, 이거
咱这个吧，这个要是那谁青岛
이거 양 아주 그 식감이 좋죠. 이거. 아, 오늘 그냥
看 着味道咋样？
네 개를
입이
看 着
한꺼번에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
호강합니다. 음, 음.
嗯。
집에 가서 자랑, 약 올려.
야,
나도 찍고 왜 우리 우리 동생들도 다
여기가
맛있지?
제대로 하는 집이야.
음.
맛있어요?
양을 제대로 잘 삶았어.
연면에는 연면은 중국에서 승인하는 법무대로.
음. 아, 맛있어.
这这又又叫叫一个什么菜来着？
음.
刚才？
고바로.
음.
嗯，锅包肉了。
한번 먹어봐.
그걸로?
아주 맛있다.
오,
아, 그래도 좋아하는 안주들을 오늘 잘 시켰다, 야.
오, 너무 맛있네.
이건 누구 손이야?
어?
근데 이거 줄 때 혈로 먹지 마.
어?
혀, 혀로 먹으면 이거 편집해야 돼.
응.
그래서 저 꼭지 아.
야, 이게, 야, 이, 미쳤네, 저거. 미쳤어, 저런. 왜래? <laughs> 아, 근데 맛있습니다, 이거. 아, 그, 깐양 볶음이, 아, 이, 그 뭐라 그럴까, 연길분들 그 요리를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응.
이게 드셔보시면 참 맛있습니다.
谢谢。
내가 제가 제가 이제
좀 적게.
아니 키달님, 그 얘 중거리한테 너무 젊어 보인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당신은 나는 나는 엄청 나이 들어 보인다는 이야기네?
어? 머리가 일단 까마.
말을 확실히 해.
그렇지.
염색을 하든가.
<laughs> 그렇지.
야, 이거 내가 이거 키다리 이거 헛삭였네 이거.
아, 일단 까마 까맣잖아.
이렇게 배신을 때려 너?
아니 그게 그걸 배신이라 그러면 되겠어?
이야 씨. 아, 그래요?
난 순대국집에서 동생하고 그래 맛있는가 했거든.
아. 응.
그리고 사장이 동생하고 밥 먹으면 왜 술 한 잔 안 거라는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어, 그래서 어, 말 낮추려고 날 물어봤는데 <laughs> 말 낮추려고 하는데
아. <laughs> 아니 그러면 동생으로 봐. 야, 네가 네가 더 나빠 이런 씨. 야, 이거. 야, 둘이 이거 잘 맞네 짝짝이.
너 너 너 싸가지 없게 또
야, 얘네들 아주 짝짝이 잘 맞네.
그래야.
싸가지 없게 또 동생 취급하고 막 그랬나?
예. 그렇지. 잘못된 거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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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까맣잖아. 더 젊어 보이지.
昨天我没时间过生日嘛，今天
당연히지. 왜? 염색을 하든가.
당신
그러면
他们是几点的？
염색했잖아 키달.
나는 뭐 당연히 했지.
呃，我们有六个人在一 起吃
너 중거리 너도
나는
在中国
염색했지?
자연이요.
菜，特别。
웃, 웃기지 마. 니들 까불면 나 염색해본다.
아유, 염색하시.
나 염색해버릴 거야 나 진짜. 어? 나 염색해버려?
너 염색하면 친구도 없어.
<laughs>
우리보다 어려 보여.
아, 그런게요?
자, 한잔 먹자.
아, 아예 저는 염색 염색 나중에 하겠습니다. <laughs>
너 염색하면 나 염색 안 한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이고 참.
이 자리 올라서.
음. 아, 어떻게 술?
이걸 따서
뭐 술? 자, 어떻게 한 잔 할까?
오늘 재밌다.
아니,
오늘 재밌다.
아니.
이래야지 제대로.
어.
세 사람 먼저 마셔.
뭐?
왜, 왜, 뭐 그런 법이 어딨어?
뭐? 어, 그럼 뭐 없지 너.
네가 네가 김 사장한테 뭐 붙지 말고 큰 형한테 먼저 부숴야지. 왜 김 사장한테 어린 사람한테 먼저 붙고
<laughs> 아, 아, 순서대로 먼저 보여야
순서대로.
그렇지.
된다고?
세 사람 마셔.
그러면 벌써?
너 벌주야.
아, 그래갖고
벌써? 그 나 혼자만 하면 되지?
그렇지.
나 혼자?
근데 이 술을 왜 부쉈어 네가?
아니, 그, 너 그런 법 어디서 배워왔어?
어.
그럼 너 요거는 어
아, 어디서 배웠는가?
너 어디서 배워왔어 그런 거?
아, 야.
아버지한테 배웠어.
<laughs>
생일디한테도 한잔 먹고 생일디가 같이 뭐.
그래서?
嗯，
아, 아이고,
생일디한테 듣네.
哎呦，아니요，다 마시고
아버지 욕 먹이면 안 되지.
나는 우리 아버지
잠깐만 마시고.
어.
술은 다 가르쳤어.
순발력이 끼가 있네 아주.
오케이.
하느님께 빌고 빌었어.
오케이. 웃으시네? 아, 이거 왜 가려?
저걸 해야 되지.
자, 오늘의 우리 생일자, 우리 동상 야, 장수면입니다.
와.
이게 장수면.
근데 장수면인데
이게 중, 음,
뭐?
핫은 있는데 그거 없어.
어, 뭐.
뭐? 뭐가 없네.
소시지가 없어. 그러면 자 하나 찍으세요.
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중국 문화의 정서 같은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소시지. 자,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맛있네.
어,
예.
아, 너무 따뜻하고.
아유, 좋은 것 같아.
계란은 맞네.
너 자꾸 손 지벙지벙 할래 너?
가짜는 아닙니다.
너 죽는다.
가짜는 아닙니다.
<laughs> 아,
哎呀，好的东西都要 你这 儿吃没了。
아니, 좋은 것 같아.
저기 동상 더러워.
嗯。
야 처먹으라고. <laughs>
예, 그러고 내가 내 손에 때를 다 먹었습니다.
중거리가, 야, 가만히 보니까 네가 주인공 같아. 중거리 네가.
아유 고마워라.
너 카, 카메라 이렇게 독차지 할래? <laughs>
啊，好的，知道了。
오늘 생일 같은 주인공인데
这个产检检 查怎
그지?
이분이 이분은 바뀌었어요 지금.
么样？
그지?
저쪽 아니고 이쪽이 생일이요.
아니 근데 야 중거리 너 생일이 언제냐?
비밀 아니.
헐.
헐, 헐.
아니 빨리 말해봐.
아, 이거 뭐.
시월 이십일입니다.
며칠이? 어? 시월 이십?
이십.
예, 맞습니다.
阳历阴历？
아유, 뭐, 이제 저 더위 가신 다음에.
음력.
어?
예.
음력.
그러면 얘 생일날은 지금 난리
阳历啊？
他过阳历好 像
나갔다.
어, 여기 예약 잡어.
是他 过阳历。
阳历阴历？
아니
음.
阳历阴历？
아니
헐.
아니
아, 말하지 말자.
哎，
아니 지금 동상 뭐
咋的？
이쪽에.
얘 생일이 시월 이십일일에.
우리 아버지가 정력이 좋으셔서 세 번 하셔서 우리 엄마가 세 번 나를
뭘, 뭘 알아?
미친놈.
장산하셨습니다.
너는 나올 때부터 뺀질거렸네.
아닙니다.
들어왔다 나갔다 했다며 임마.
총명했어요.
받아준 건 좀 안 되지.
자, 꿔바로 꿔바로
음.
탕수육입니다.
나왔습니다.
전화기를 그냥 꺼버리네.
아, 자,
어느 사람 바꾼다고 날 주겠다는 거.
아,
음.
막 며칠 때 지는 거요. 마사더라고.
꺼버려. 아니, 꺼버린 거 안에 꺼졌어. 고장났어. 축하하다. 저거 줘야 돼, 좀.
바삭합니다. 음.
자, 우리는 한잔 합시다.
다 같이 해야지.
아니, 자, 어, 같이 하지.
다 같이, 다 같이 해야지.
김대희 티비는 영원하고, 예, 많은 맛을 널리 선전하시고, 이 꼬보로는 서비스입니다.
<laughs>
김대희 TV. 예.
야, 음.
하지만은 돈은 지불할 겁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
서비스, 서비스라는데 왜 돈을 지불해?
어, 돈 낼게요. 걱정하지 마.
여러분, 화이팅!
아이고.
어, 자, 예. 얘 또 돌려서 먹는다.
네, 네, 네.
<laughs>
아이고.
빨리 당신 먹어. 우리 다 먹었어.
오케이. 오늘하고 바빴어, 나도.
빨리 먹어.
백 원, 이백 원 연속.
<laughs>
이백 원.
뭐 또 이백 원이요?
하나 더 투자하시는 거 아니야?
아이고, 오늘하고 나도 바빠. <laughs>
음.
다 특색이 있는 안주입니다.
자, 이건 진주의 머리입니다.
아, 음, 아, 근데 이게 끝에 먹으니까 이게 맛있네.
<laughs> 일물태기.
이게 좀 식으면 맛이 없지.
응? 아니, 이게 약간
嗯，
이건 약간
달큰하면서도
새콤새콤한 먹였더니
이 책을 그 사람이
바삭하고,
콧구멍이 찡 나는구만.
버는 돈을 엄청 잘하지.
아니, 나도 신 거 잘 먹거든?
那边吧，我没去 吃，
아,
근데 그 신맛이 좀 틀리네.
没没吃过，就是冷面和这个东西吃过。
저리 식초 강추
어, 어.
他家还是好吃。
코스거든
啊，
음.
이거.
你说好吃，温阳嘛，肯定得征求你意见。
이 뜨거운 음식의 신맛이 생선.
ごちそうさまでした。